지금 풀려고 하는 삼십일 번의 문제는 앞서 풀었던 다른 예문과는 다르게 델타 값이 바로 결정되지 않고 여러 개 중에 하나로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 유형들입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처음 입실론 델타 논법을 공부할 때 좀 어렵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좀 높은 형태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계속 연습을 해서 익숙하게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의 문제를 봅니다. 엑스점 마이너스 일의 극한을 취하여서 삼이 되는 것을 입실론 델타 논법으로 증명하는데요. 얼핏 보면 이십구 번하고 삼십일 번 별 차이가 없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십구 번과는 다르게 삼십일 번은 델타를 여러 개 중에 하나로서 선택을 해야만 풀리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앞서 풀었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임의 양수의 입실론에 대하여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가 됐죠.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으면, 그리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극한값의 크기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이것을 만족하는 양수 이 델타가 존재하는 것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델타가 존재함을 보이면 됩니다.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 오른쪽을 풀다 보면 앞서 다른 문제들은 이 왼쪽의 모양이 정확하게 나왔었습니다. 즉, 요 모양만 나오고 나머지는 나타나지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얘를 풀면 엑스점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엑스점 마이너스 사는 인수분해 됐죠. 엑스 마이너스 이와 엑스 플러스 이의 곱으로 인수분해 돼요. 엑스 플러스 이가 나왔습니다만은 그러나 엑스 마이너스 이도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가 대략 어떤 값 정도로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다음같이 가정해 보겠습니다. 엑스 플러스 이의 크기가 예를 들어서 이를 넘지 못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마치 델타가 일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이것이라 하면, 그러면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엑스 플러스 이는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양옆에 우리가 마이너스 사를 더해 봅시다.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가운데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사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오, 이와 같이 됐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어떤 점들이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를 계산해 볼까요? 크기는, 이 크기라는 것은 항상 원점으로부터 거리 개념이잖아요. 이 크기니까 절대값 영보다 크나 같거든요. 그래서 잘 보면 알 수 있듯이 수직선상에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원점 여기쯤에 있다면 여기서부터까지 최대 거리는 오를 넘지 못하는군요. 그래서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즉 이렇게 가정을 하면 x 플러스 이의 크기가 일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오를 넘지 못하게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때 왜 일로 놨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을 텐데요. 만약에 백분의 일로 놓으면 거기에 걸맞게 얘가 달라지겠죠. 또 천분의 일로 놓으면 그, 거기에 걸맞게 얘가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루기 좋게 우리가 하나의 척도로서 셈을 하기 편한 척도로서 그냥 생각한 것뿐이에요. 즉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되니까 얘가 달라지면 당연히 여기도 달라질 것이란 얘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굳이 뭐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이렇게 놓지 않아도 대응하는 개념이니까 아, 얘가 바뀌면 뭐 얘도 바뀌는구나 라는 논리로 이해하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델타를 선택을 하는 문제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min은 미니멈이란 뜻이에요. 즉 여러 개 중에 제일 작거나 같은 쪽을 선택하세요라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델타로 놓으려고 하는 값을 선택하겠다는 얘기인데요. 하나는 일로 놓고 이게 오였거든요. 왜 이렇게 놔야 되는지를 곧 우리가 비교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제 여기를 오분의 입실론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놔보도록 하죠. 저 이거랑 이거 중에서 작은 쪽을 델타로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게 성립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x 플러스 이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으면 정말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삼을 뺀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크기와 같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얘는 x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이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지요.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의 크기와 x 플러스 이의 크기의 곱과 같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델타는 이 둘 중에 작은 쪽을 델타로 놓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델타가 일이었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오를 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델타가 만약에 오분의 입실론이었다면 델타가 오분의 입실론, x 플러스 이의 크기를 델타보다 작다 했을 때 델타가 오분의 입실론이라고 나왔다면은 이 x 플러스 이는 오분의 입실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잘 보세요. 소거됩니다. 이거 입실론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가 됐나요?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듯이 결국은 이렇게 델타를 둘 중에 작은 쪽으로 선택하기만 한다면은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엘의 크기가 입실론보다 작아지게끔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넘어갈 때 요, 요걸 사용하는 것은 하나의 일종의 관용적인 테크닉이라 보면 됩니다. 이제 수를 비교하기 위해서 처음에 일보다 작다라고 가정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가 오보다 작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오가 되면은 사실상 여기가 델타였거든요. 나눠버리면 오분의 입실론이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델타를 오분의 입실론이 나올 수 있도록 놓은 것뿐입니다. 몇 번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선택하는 방법을 알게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얘는 오보다 작고 얘는 오분의 입실론보다 작게 되면은 언제나 입실론보다 작다는 것이 명백하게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입실론 델타논법에 의해서 극한이 삼이 되는 게 맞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델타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게 됐어요. 즉 입실론과 관련된 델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델타의 존재성을 보였기 때문에 성립하는 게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는 문제들은 여러분들 자꾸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처음 공부하다 보면 앞에 이십구 번까지 이렇게 풀었던 것처럼 바로 결정되면 쉬운데요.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하는 것은 많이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